네. <clears throat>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의 백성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을 통하여 믿음의 역사, 순종의 역사가 여기 모인 주의 자녀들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최근에 본 영상 중에 좀 기억에 남는 영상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야구 경기 영상인데요. 그 영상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 투수가 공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공을 잘못 던진 모양인지 어, 타자의 몸에 공이 맞고야 말았습니다. 공은 타자의 얼굴 쪽으로 향했고 제법 위험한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타자는 공을 피하기 위해 급히 몸을 틀었고 공은 타자의 어깨를 가격했습니다. 타자는 제법 추격이 강한지 맞자마자 쓰러졌습니다. 경기장의 분위기는 매우 험악해졌습니다. 하지만 투수는 고의가 아니었던지 타자에게 사과를 하였습니다. 그 사과를 하는 과정에서 모자를 벗었는데 분위기가 갑자기 반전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스물일곱 살밖에 안 된 그 투수의 머리칼이 매우 빈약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서른네 살이거든요. 저보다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 투수, 저도 머리숱이 많은 편은 아닌데 저보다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투수의 머리숱이 모자란 것을 본 경기장의 모두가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경기장이. 모두가 숙연해지고 만, 만 것이죠. 바로 요새 말로 갑분싸가 돼버린 것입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진 거죠. 오늘 본문도 갑분싸가 가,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마샤의 아들인 아사랴가 유다의 왕이 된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의 할아버지인 요아스와 아버지인 아마샤가 모두 신하들의 반역에 의해서 암살이 되었고요. 그 목숨을 잃게 된 그, 그런 상황 가운데서 그는 즉위했을 것입니다. 매우 어려운 상황이었겠죠. 네, 불안한 상황일 것이고. 그러나 그는 열왕기의 저자의 평가에 의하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고 평가받습니다. 다만 솔로몬 이후의 왕들이 그러했듯이 산당의 제사는 허용했지만 말입니다. 하지만 솔로몬 이후의 왕들은 산, 모두가 다 산당의 제사를 허용했기 때문에 사실 유다왕 평균으로서는 나쁘지 않은 왕이었죠. 하지만 바로 다음 절에 갑분싸 장면이 등장했습니다. 본문 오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좀 황당하죠. 갑자기 갑자기 나병 환자가 돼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치셔가지고. 아마도 명시된 성경 기록 중에서 왕이 하나님께 침을 받아서 나병 환자가 된 것은 아사랴가 유일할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은 아무런 깜빡이도 없이 갑자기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나병 환자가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분명히 본문의 행간 가운데 숨겨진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다행히도 우리는 열왕기서 말고도 아사랴에 관한 기록된 성경 본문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열왕기 같은 경우는 북이스라엘 역사도 함께 서술되어 있고 특히 어, 북이스라엘 멸망 때까지는 북이스라엘 역사에 좀 편중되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남유다의 역사가 약간 빈약하게 기록되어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역사서인 역대기는 남유다 중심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고 거의 남유다만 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상세한 기록들이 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아사랴의 기록을 함께 살펴보면 행간의 의미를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사랴에 관한 이야기는 역대하 이십육 장에 등장합니다. 찾아보실 수 있는 분들께서는 함께 찾아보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역대기, 역대하 이십육 장은 아사랴를 웃시야라는 이름으로 기록해놨는데요. 하지만 역대상 삼 장에 나오는 솔로몬 이후의 왕들의 족보를 보았을 때는 아사랴가 정확한 이름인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웃시야는 사본을 필사하는 와중에 발생한 오타로 보입니다. 옮겨 적을 때. 왜냐하면 아사랴와 웃시야는 한글로는 매우 다르게 보이지만 히브리어 철자로 보았을 때는 거의 차이가 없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아마 필사상의 오류로 보입니다. 따라서 오늘 설교에는 아사랴가 정확한 이름이라 생각하고 그렇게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치하고 역대하 이십육 장에 나타난 아사랴의 통치 전반기는 매우 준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사랴는 자신의 할아버지인 요아스가 죽인 선지자 스가랴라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대제사장, 제사장의 아들이죠. 어, 스가랴가 사는 날에 여호와를 찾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블레셋과 아라비아, 암몬에 대한 정복 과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자신의 아버지인 아마샤 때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에 의해서 어, 폐파된 예루살렘의 성벽을 중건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전쟁을 대비하여 군대를 강하게 준비하였고 농업과 목축업을 장려해서 나라의 살림을 부유하게 하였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이러한 그의 통치에 대하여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여졌다라고 표현합니다. 어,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정말 이해가 안 될 정도로 일이 잘 풀렸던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그의 비극이 시작됩니다. 역대기의 저자는 십육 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곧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하려 한지라.
바로 그가 강성하여지자 그의 마음이 교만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는 기이한 도우심을 얻어 강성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이한 도우심은 오히려 그에게 독으로 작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교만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교만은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서 향단에 분향을 하려는 행동으로 표출되었습니다. 이 행동에 대한 설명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여기서 아사랴가 분향하려고 하는 향단은 성소 안에 있는 지성소의 입구에 있는 어, 배치된 제단입니다. 이 제단에서는 향료를 불태워서 여호와 앞에서 향연, 향기로운 연기죠. 향연을 내게 되는, 내게 만드는 그런 제단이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성전 마당에 있는 제단과는 또 다른 제단이거든요. 이러한 분향은 오직 아론의 제사장이, 아론의 자손인 제사장들에게 속한 직무였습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들조차도 매우 엄격한 계명에 따라 분향된 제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기록에 어, 따르면은 아론의 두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가 잘못된 불로 분향을 드리다가 죽는 사건에 관련된 어, 제단이 바로 이 분향단으로 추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흥미롭게도 왕과 같은 이름을 가진 아사랴라는 제사장이 용맹한 다른 팔십 명의 제사장을 데리고 왕을 막아섰습니다. 아사랴가 아사랴를 막아서는 형국이죠. 예, 이름이 같습니다. 교만해진 아사랴는 제사장을 겁박하여 기어코 분향을 강행했습니다. 매우 화를 냈다고 기록되어 있죠. 그 결과 여호와께서 그를 치셔서 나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는 이후 왕궁에서 분리되어 죽을 때까지 살게 됐는데요. 이는 그가 나병 환자가 됐기 때문입니다. 율법에 의하면 나병 환자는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쫓겨나게 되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나병 환자는 존재 자체가 부정하였기 때문에 그와 접촉하는 모든 물건, 모든 사람들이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율법으로, 율법에 의하면. 그리고 그는 자신의 부정함을 다른 사람들에게 옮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길거리를 다닐 때마다 자신은 부정한 자라고 소리치며 다녀야 했습니다. 조금 웃긴 예시로 내가 똥을 싸고 나서 바지에다가 저 똥 싼 사람이에요 라고 외치면서 돌아다니는 거, 그런 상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유 더러워 하면서 사람들이 가까이 가지 않겠죠. 근데 그것보다 훨씬 더 약간 심각한 그런 것이죠. 매우 치욕스러울 것입니다. 치욕스러웠을 것입니다. 그야말로 유대 사회에서 나병 환자가 된다는 것은 여호와의 저주를 받았다는 것이고 사회적으로, 종교적으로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당연하게도 나병 환자가 된 그는 부정하게 되었으므로 성전에서 급히 쫓겨나게 되었고 죽을 때까지 여호와의 전에서 끊어진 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아사랴의 분향 사건에 대하여 절기에 일어난 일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아마도 요세푸스가 말하는 절기는 속죄일을 의미할 것입니다. 속죄일이란 일 년에 한 번 이스라엘 백, 모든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하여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속죄 제물에 피를 뿌리는 의식을 시행하는 절기를 말합니다. 그때 레위기에 보면 속죄일의 의식 절차 중 분향을 하는 절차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레위기 십육 장 십일 절 십사 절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이후에 레위기 십육 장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레위기 십육 장 같은 경우는 레위기의 가장 핵심적인 장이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입니다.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이게 향단입니다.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아, 요거는 이제 마당에 있는 제단에 있는 불을 가져다가 이제 향로를, 향로 안에 넣는다는 소리죠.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언약궤죠. 언약궤 위에 있는 뚜껑을 말하는 거죠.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위를, 아, 그 피를 속죄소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자, 이 부분은 속죄일에 대제사장이 행하는 절차 중 한 부분입니다. 대제사장은 속죄일에 모든 백성들의 속죄를 위하여 일 년에 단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지성소, 지성소는 이름 그대로 지극히 거룩한 장소이므로 그냥 들어가서는 죽음을 면하지 못하는 공간입니다. 오직 대제사장조차도 이 속죄일에 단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지요. 그렇기에 대제사장의 죽음을 방지하기 위하여 그를 위한 속죄 제물을 잡은 후에 그 제물을 드리는 불을 담아서 향단에 분향하였습니다. 올바른 불이 이것이죠. 속죄 제물에, 어, 속죄 제물을 바친 그 불을 가지고 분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향단에서 나오는 향기로운 연기가 그를 가려서 그가 죽지 않도록 막기 때문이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 속죄일의 모든 의식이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사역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이 부분은 좀 중요하니까 한번 찾아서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제 성경으로는 신약 삼백육십일 페이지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다 찾으셨으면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전설봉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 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일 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는 성소에 들어가는 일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씻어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언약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아사랴 왕의 처음 시작은 좋았습니다. 아, 아주 좋았죠. 그는 스가랴가 사는 날, 곧 하나님의 올바른 말씀과 진리가 선포되었을 때에는 여호와를 찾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정체를 알 수 없는 기이한 동으로 강성하여지자 교만이라는 덫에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교만은 결국 그를 파멸로 이끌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교만이란 무엇일까요? 흔히 우리가 교만한 사람에 대하여 떠올린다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자기를 사, 자랑하고 거만한 표정을 지으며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떠올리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살펴본 본문과 성경 곳곳에서 말씀하시는 교만은 조금 다른 개념으로 보입니다.
역대기에서 말하는 교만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에 대하여 감사함으로 반응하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아사랴는 기이한 도우심을 통하여 강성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가 받은 은혜에 대하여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그는 여호와와 다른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장소인 산당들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기이한 도우심이 자신을 강성하게 했다는 사실을 잊고 하나님의 율법을 우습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그 율법을 우습게 여긴 결과는 바로 자신의 파멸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잘 되면 내 탓, 못 되면 누구 탓이죠? 조상 탓. 이 속담은 대부분 그저 우스갯소리로 소리로 이용되는 속담이지만 모든 인간이 가지고 있는 교만한 죄성에 대하여 탁월한 통찰을 보여줍니다. 우리는 흔히 우리가 강성하고 우리가 잘 될 때에는, 그리고 우리가 높은 자리에 있게 되면 이는 우리의 노력과 재능, 곧 나의 뛰어남 덕분이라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물론 그것이 한 부분의 이유가 될 수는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받은 것들 중에 하나님께 받지 아니한 것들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는 것은 곧 우리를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게 되는 끔찍한 자기 숭배에 빠지게 할 것입니다. 다른 단어지만 같은 의미를 사용하는 본문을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일 절 십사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십일 절 십사 절 십일 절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 아멘. 교만하여 자신을 높이고 그 결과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간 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바로 여호와가 하나님이시고 나의 주되심을 잊고 그분의 명령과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교만한 자들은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조롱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벼이 여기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잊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여호와 하나님을 잊고 살아갑니다. 그분을 그냥 아예 잊고 살아갑니다. 바로 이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교만한 사람들입니다. 그렇기에 기이한 도우심을 받고 계신 분이 있다면 깨어 경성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나의 부패한 본성이 저주로 바꿀지도 모릅니다.
반면 어느 곳에서도 도움을 받고 있지 못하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안 계신 것처럼 느껴지시며 나를 버리신 것 같이 느끼시는 분들은 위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고독함과 외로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겸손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로 빚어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는 제 말이 아니라 바로 이어지는 신명기 팔 장 십오 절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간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아멘. 아사랴의 교만이 맺은 열매가 속죄일에 분향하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은 굉장히 우리에게 큰 교훈을 던져줍니다. 왜냐하면 속죄일의 분향은 대제사장이 하는 것이며 그 대제, 대제사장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에 자기 자신을 두기 원합니다. 모든 인간은 구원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오직 구원의 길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교만한 자들은 그 구원의 자리에 다른 것을 둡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그 자리에 두는 것은 궁극적으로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에 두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두는 그 자신을 믿기 때문이죠. 그것이 아사랴가 속죄일에 보여준 행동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저는 연수가 길지는 않지만 성도로 살아가는 세월이 쌓이면 쌓일수록 참 세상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적대적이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하지만 그 적대적인 모습이 우리에게 무섭고 두려운 모습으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더 위험하고 적대적으로 느껴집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사도 바울이 이야기했던 것처럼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하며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들로 가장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교회에서 행복에 대해서 강조하는 것이 오늘날 여호와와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우리 교회의 단적인 모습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이 세상 어떤 것보다 행복한 일입니다. 구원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셨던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행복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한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이들이 행복하기 위하여 교회로 옵니다. 이천칠백 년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날 우리가 다른 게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들이 여호와와 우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은 결국 나의 행복을 위하여 섬기는 것이었습니다. 어, 율법에 적혀있는 무서운 저주를 받지 않기 위해 여호와를 섬기고 가나안 땅 다른 나라들이 누리는 그 풍요함을 누리기 위해 바알을 겸하여 섬겼던 것처럼 말이죠. 그런데 교회에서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리스도를 믿고 순종하는 것이 목적이 아닌 행복이 목적이 되어버린다면, 나의 행복이 목적이 되어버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 내세우는 매우 현대적인 오늘날의 우상, 그리고 그 우상을 섬기는 우상 숭배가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깨어 경성하여 자신을 살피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교만이 싹 터이지, 싹 터있지는 않는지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말씀의 빛에 의지하여 교만의 싹을 태워버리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우상을 회파하시길 바랍니다. 내 안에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있는 것이 있다면 과감히 부수고 상수리 나무 밑에 묻어버리시길 바랍니다. 야곱이 자신의 집에 있는 우상을 상수리 나무 아래에 묻고 하나님의 집으로 다시 올라갔을 때, 그때에는 그의 인생이 너무나도 비극적인 시기를 지나고 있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결코 자신이 행복하여 하나님을 찾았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오히려 자신의 인생이 너무나도 비극적이고 사랑하는 아내를 잃고 딸이 겁탈당하는 그러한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여호와께서 자신을 찾아오셔서 맺으셨던 언약을 기억했습니다. 눈에 드러나는 행복에 시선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과 그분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말씀을 우리가 듣고 깨닫고 상고하고 사랑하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 안에 있는 교만이 우리를 잡아먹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 안에 교만과 우상들을 회파하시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사랑하며 섬기며 믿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그리스도만이 주라 시인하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의 길을 좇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